오늘은 청국장이 땡기네. 그러면 청국장 먹으러 갈까? 안 좋나? 안녕하세요, 더잡입니다. 오늘은 김해 삼문로에 있는 오늘은 청국장을 찾았습니다. 옆에 있는 이 건물로 들어가시면 어, 테이블석이 나옵니다. 주소는요, 김해시 삼문로 사십삼 번 길 삼 다시 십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인근 골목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청국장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자, 숭늉이 먼저 나옵니다. 숭늉을 먹고 있으면 이렇게 밑반찬과, 아따, 청국장 때깔 좋네, 세팅됩니다. 자, 어이구야, 반찬 가지수 보이소? 많습니다. 어, 괜찮네. 구천 원에 요정도 나오면 뭐 괜찮지 않습니까? 그 청국장이 냄새가 그렇게 완전 막 우리 시골 촌 청국장처럼 꽈리하이 막 그렇진 않고 적당히 냄새도 구수하면서 청국장 특유의 그 맛도 많이 납니다. 콩비지가 약간 들어가서 끼린 청국장인 것 같습니다. 자, 반찬 가지수들. 아따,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습니까? 구천 원에 청국장과 요런 반찬들 요렇게 먹어주면 아따 좋죠. 청국장이 생각난다. 아, 오늘 걸쭉하이 막 꼬리하이 한, 한 그릇 먹고 싶다. 그럴 때는 자, 김해 삼문로에 있는 오늘은 청국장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반찬들도 뭐 간이 너무 세거나 뭐 특유의 향이 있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 반찬들도 삼삼하니 다 모든 반찬들이 다 제 입맛에 잘 맞았습니다. 아마 청국장 냄새라든지 요런 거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집 청국장은 그렇게 너무 센 느낌이 없어서 다들 쉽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청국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이 집 청국장은 뭐 크게 그렇게 뭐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괜찮게 먹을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강도라 할까요? 이 정도면 청국장 입문용으로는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 날도 꾸리꾸리하고 막 걸쭉하게 청국장 한 그릇 땡길 때 어, 김해 삼문로에 있는 오늘은 청국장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김해 삼문로에 있는 오늘은 청국장에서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 청국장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또 맛있는 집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먹어보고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바이바이.